안녕하세요. 애로감독입니다. 아, 애로감독의 애로틱한 스토리. 아, 오늘은 아, 음악 얘기가 아니고 정말 뭐, 어, 한번 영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 사실 모든 영화들의 어떤 주제를, 공통된 주제를 보면 요 사랑 얘기는 사실 빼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아, 영화 얘기를 하는데 에로티시즘적인 영화의 삼 요소. 아, 근데 이 삼 요소가 어떤 관객의 입장에서가 아니라 감독의 입장에서 아, 요 삼 요소입니다. 아, 제가 이 오래된 비디오 테이프를 가지고 있는데, 아, 태라는 영화네요. 태. 태가 이게 팔십팔 년도에 깐느 영화제에 출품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요 화녀라는 영화. 화녀라는 영화는 천구백칠십이 년 아, 프랑스 깐느 영화제에서 아, 출품작, 뭐 상을 받은 건 아니고 출품작. 아, 금년 이천십구 년에는 아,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황금 종려상을 이렇게 수상하기도 아, 했습니다. 그럼 이게 뭐 에로 영화의 어떤 이런 발전이라기, 이게 뭐 발전, 역사? 뭐 좀 이상하지만 하여튼 그 한국에도 이 에로티시즘 영화가 굉장히 또 유행했던 때가 있어요. 사실. 아, 영화 뽕 시리즈가 있고 병광, 변강쇠, 변강쇠, 아, 발음이, 자, 변강쇠 시리즈가 있었고, 그 다음에 애마부인 시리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일 대 애마 안소영을 비롯해서 이 대 영, 어, 이 대 애마, 음, 이렇게 해서 뭐 시리즈로 이렇게 나갔던, 아, 영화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안성기, 이보희 주연의 무릎과 무릎 사이. 아, 이 영화도 뭐 사실 그때 대단했, 일단 뭐 제목에서 먹고 들어갔어요. 제목에서 자체 무릎과 무릎 사이. 그래서 이제, 아, 유머도 생겼죠. 이 영화 때문에 유머가 생겼는데, 무릎과 무릎 사이에는 뭐가 있나요? 자, 맞춰보세요. 무릎과 무릎 사이에는 뭐가 있을까요? 자, 이게 그때 당시에 유행하던 유머였습니다. 음, 정답은 과. 과라는 글자. 아, 이게 정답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때 이 영화 때문에, 무릎과 무릎 사이 영화 때문에 생긴 유머도 있었을 정도로 제목 자체에서, 어, 우리가 요즘 얘기하는 뭐 어그로라 그랬죠. 이렇게 끌어서 아마 히트를 했었나? 음, 저도 뭐 영화는 봤습니다만, 음, 아무튼 그래서 무릎과 무릎 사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가 이제, 아, 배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근데 이제, 아, 문성근하고, 아, 김선, 아, 뭔, 잘, 너에게 나를 보낸다. 너에게 나를 보낸다라는 영화도 또, 와, 좀 히트를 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어떤, 음, 그 이후에는 어떤 이렇게 뭐, 이게 예술과 에로가 조합된 영화라기보다도 그 다음에는 이제 한 장르가 어, 돼버렸어요. 이제 구십 년대 이렇게 넘어가면서는 에로 영화 해가지고 에로 영화의 어떤 또 전성기가 또 있었어요. 클릭, 그 회사가 저는 클릭으로 기억을 하거든요. 거기에 보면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목에 패러디들이 유행을 했죠. 그때 당시에 이제 드라마가 용의 눈물이, 아, 인기를 끌으니까 용의 국물, 그 다음에 반지의 제왕이, 아, 히트를 치니까, 음, 반지하 제왕, 그 다음에 매트릭스가, 아, 히트를 하니까 매트리스, 이렇게 해서 유명 영화의 패러디를 한 제목들로 이 비디오 가게에 많이 진열이 됐던, 음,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지금은 이제 뭐 비디오 가게나 디브이디 대여점이 이제 많이 없어졌지만 그때 당시에, 아, 이렇게 정말 패러디를 한, 어, 영화 제목, 유명한 영화의 어떤 제목을 패러디해서 이렇게 비디오를, 아, 타이틀을 짓는 게 또 유행이었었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애로 감독이 제작자의 입장에서 본 에로 영화의 삼 요소, 틀림없이 이렇게 들어가야 요 에로 영화가 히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제일 처음에 지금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타이틀, 자, 비디오 영화 제목이나 영화, 어, 비디오 대여점이나 아니면 요즘은 아, 웹사이트 이제 많이 없어졌나요? 그 잘 모르겠네. 자, 그 웹 하드 업체들을 보면 십구 금 영화들을 이렇게 쭉, 어, 이미지하고 이렇게 제목을 봤을 때 일단 제목에서 먹고 가야 아, 그 영화가 팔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진짜 뭐 제목들이 너무 노골적이에요. 저는, 어, 드라마, 아, 드라마가 요즘 어디서 하지? 종편에서 하나요? 제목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우, 저렇게 제목을 써도 되는구나. 지금은 제목이 아내의 맛이야. 야, 이거는 정말 우리가 아는 십구 금 영화의 제목으로 써도 손색이 없는 영화인데, 야, 이게 지금은 이제 이 종편의 어떤 프로그램의 제목으로 아내의 맛을 쓸 정도로 우리가 이렇게 많이 이제 개방이 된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 아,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제목을 이렇게 어그로를 끌 수 있는 제목을 일단 선정을 해야 됩니다. 아, 참고로 그 저도 오래전에 어느 분이 우리 에로 영화를 만들자 이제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만약에 그때 제가 그때는 뭐 굉장히 구십 년대 초반, 아, 후반, 이십 년, 아, 이천 년대 초반 요때쯤이었으니까 정말 그 에로, 어, 비디오가 한창 산업이 융성했을 때, 아, 그때 얘기니까 아마 그때 만들었으면 뭐 조금 뭐 돈을 벌 수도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이상하게 내키질 않아서 어, 뭐 하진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로 영화의 이 제작비는 사실 타 영화에 비해서 굉장히 저예산이었어요. 저예산. 일단 뭐 배우들은 유명 배우가 아니고 이제, 아, 아름아름해서, 아름아름 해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그쪽 비디오계의 어떤, 어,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당시에 이렇게 막 굉장히 비싼 가격을 주고 이렇게 하진 않았, 않았으니까 그런 방법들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알기로는 두 가지 버전으로 저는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수출용과 국내용. 당연히 국내용에는 지금은 이제 많이 이렇게 가슴 노출이나 이런 건 기본이지만, 아, 국내용에는 저기 하반신, 어, 요쪽에 이제 체모나 이런 것들이 노출이 되면 안 돼요. 근데 수출은 가능합니다. 아, 이렇게 국내용과 수출용을 따로 제작할 수가 있었고, 아, 찍으면서 이제 편집해서 그거는 가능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비디오의 장점은 뭐였었냐 하면은, 아, 만약에 이걸, 아, 출시를 해요. 근데 만약에 실패했다. 그럼 다시 회수해. 그 다른 영화를 여기다 다시 카피를 해서 얘만 바꾸는 거예요. 요거, 요거 인쇄 다시 해서 얘 바꿔서 요 테이프 다시 한 두 번, 세 번까지는 이렇게 해도 뭐 가능할 수 있었으니까, 만약에 이제 시장 반응을 보고 안 좋으면 빨리 회수해서 이렇게 할 수 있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뭐 제작비를 이렇게, 어, 줄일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안 돼. 디지털이고 뭐 디브이디가 나온다면 디브이디에 무조건 카피하면, 아, 다시 카피할 수가 없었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아, 얘기가 조금 돌았나요? 아, 제작자의 입장에서 보는, 아, 에로감, 어, 에로 영화의 삼 요소.
일. 제목을 일단 관심을 끌 만한 제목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첫 번째. 두 번째는 오 분에 한 번씩 나와야 돼요. 응. 오 분에 한 번씩 이 사랑의 장면이 좀 나와줘야 안 지루해요. 안 지루하니까 보통 뭐 그때 당시에 뭐 에, 지금도 그렇지만 에로 영화들이 이렇게 시간이 길지가 않아요, 사실. 그래서 오 분에 한 번씩 예를 들어서 십 분 정도의 시간을 할애를 하면 네 번 정도면은 벌써 사십 분이 가잖아요. 나머지는 뭐 그냥 이제 부수적인 이, 이거저거 이거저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시간을 금방 때울 수가 있었는데, 그래서 기본 오 분에 한 번씩 나와줘라. 그래야 지루하지가 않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제작자의 입장에서 보는, 음, 에로 영화의 삼 요소 중에 이제 세 번째는 로케 촬영이 많이 없어야 돼요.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장소 이동이 많이 없어야 제작비가 아껴집니다. 아, 장소 이동이 많이 없어야 제작비가 아껴지니까 지금도 에로 영화들을 보면 아마 장소 이동이 별로 없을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장소 이동이 그냥 어디 한두 군데 정도, 어, 한두 군데 정도, 두 군데 정도 요렇게 나올 거예요, 아마. 장소 이동이 많다는 건 그만큼 제작비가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장소 이동이, 음, 없어야 된다. 요렇게 요 세 가지 요소를 갖추고 제작을 해야 제작자 입장에서는 코스트 다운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인 에로 감독의 개인적인 안타까운 생각은 이 에로 영화, 에로티시즘의 여-, 그 영화 분야도 틀림없이 저는 발전할 수 있다고 보는데, 너무 이렇게 스토리텔링 없이 정말 이렇게 아, 만들어지니까 아, 관객들에게 외면을 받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외국 영화 예를 들어볼까요? 원초적본능. 이거 뭐 물론 예술이냐 외설이냐에 대한 어떤 논란이 또 많았었죠. 어, 원초적본능. 굉장히 이 노골적인 장면들이 나오죠. 그 다음에 언페이스풀도 그랬죠. 그 다음에 오래된 영화지만 나인 하프 위크. 그리고 지금도 뭐 외국 영화들 이렇게 보면 그런 정말 이렇게 성인들이 보는 영화임에도 이렇게 굉장히, 어, 우리가 생각하는, 어, 노골적인 장면들이 노골적으로 이렇게 표현되는, 어, 사랑 장면들이 굉장히 많지만, 우리는 그 영화를 보면서 아, 이게 저질이다라고 아니면 뭐 아, 이거 뭐 에로 영화네라고 표현을 안 하거든요. 아, 그래서 한국에서도 정말 이렇게 지금 현재 에로 영화들을 만드시는 분들이 정말 이렇게, 아, 에로 분야의 한 어떤 분야를 이렇게 조금 더, 조금만 더, 아, 뭐랄까? 정, 아니야. 그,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어떤, 아, 이거 뭐 갑자기 표현을 못 하겠는데, 어, 조금만 더 생각을 하고 스토리텔링을 갖고, 그 다음에 어차피 촬영 장비 이게 쓰는 건데, 그, 어, 조금만 더 이 촬영 컷이나 이런 거에 신경을 쓰면 좀 더 약간은 그래도 수준이 높은 에로 영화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아, 이런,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뭐 외국에서도 예전에는 음, 가면의 정사나 거울 속의 정사나 이, 이런, 음, 그 정사 시리즈의 영화에도 유명 배우들이 출연을 하고 했었는데, 그래도 우리는 그 영화들을 보고 외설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안 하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그런 영화들을 봤을 때 뭐 굉장히 워낙 스토리가 탄탄하니까, 워낙 스토리가 탄탄하니까, 아, 우리는 그런 영화들을, 어, 돈 내고 가서, 어, 기꺼이 돈을 지불하고 그런 영화들을 보고 있는데, 한국의 이제 그 십구 금 에로 영화도 이렇게 보면은, 아, 요즘은 어, 근데 저런 영화도 지금 뭐 누가 볼까라는, 음, 생각도 있지만, 아마도, 아마도 그 이 성인 영화의 시장은 절대 사장이 되지 않을 것 같은 애로 감독의 사견입니다. 아, 절대로 사장되지 않을 것 같은. 왜냐하면, 음, 꼭 남자들만 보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에로 영화 자체를 남자들만 보는 건 아닐 것 같고, 그 다음에 성인, 아, 어떤 성인 용품이나 성인 영화의 시장이 절대로 사장이 되진 않을 것 같은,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전화가 왔네요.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 뭐 방송 도중에 전화가 와서 잠깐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아, 그냥 애로 감독의, 오늘은 애로 감독이 제작자 입장에서 바라본 에로 영화 제작의 삼 요소, 아, 지금까지, 아, 지금까지의, 어, 그런 거였습니다. 제목을 잘 줘야 되고, 두 번째, 오 분에 한 번씩은 나와줘야 되고, 세 번째, 음, 이렇게 이동 장소가 많으면 안 된다. 아, 이, 뭐 이것도 순전히 제작을 해보진 않은 애로 감독의 사견일 뿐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인 영화 시장도 저는 좀 더 스토리텔링을 갖고, 어, 촬영이나 편집이나 이런 것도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여건의 어떤 장비들, 기술들이 지금 충분히 있거든요. 그래서, 음, 그런 것도 그 성인 영화 시장도 이렇게 좀 조금만 더, 어, 수준을 높게 만들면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애로감독의 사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애로감독이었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애로감독이었습니다.